그거를 알고 나니까 하박국이 그래요. 하나님, 그렇다면 수년 내에 뭐예요? 빨리 부흥케 하옵소서 그래요. 부흥이라는 말은 성경에 거기 딱 한 번 나와요. 부흥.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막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성경에 거기 한 번 나온다니까요. 그 부흥이라는 헬라어 원어는요, 우리를 깨끗게 하다, 우리의 악을 제하여 버리다라는 뜻이에요. 그렇다면 하나님, 빨리 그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. 바벨론이든 어디든 들어서 빨리 이 이스라엘의 패역을 벗겨 주옵소서. 수년 내에 우리를 부흥케 하옵소서라는 그 말이에요. 빨리 우리 교회 부흥하게 해주십소서. 그거 아니라니까요. 국어사전에 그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. 성경이 말하는 부흥은. 그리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그래요. 그렇게 우리가 징계를 받고 있는 그 중에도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생각하게 하옵소서. 그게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소서라는 말이라고요. 하박국 삼 장 일 절 이 절이 그 말이란 말이에요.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 너희들이 뭐가 잘나서, 너희들이 남보다 특출나서 너희들 살려낸 거 아니다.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. 내가 내 뜻으로 건져낸 것이다. 그래놓고 하박국이 쭉 회상을 합니다. 뭘 회상하냐면 홍해가 갈라진 거, 해가 멈췄던 사실, 그런 역사적인 객관적인 그 사실들, 그 역사적인 사실들을 딱 기억하면서 맞아, 그런 하나님이라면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거야. 그게 하박국 삼 장이란 말이에요. 하박국이 그 자기에게 떨어질 그 저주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것인지 딱 보고는 어떻게 합니까? 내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 같았대요. 너무 무서워서. 내 살이 떨렸대요. 하박국이, 그 선지자가. 그렇게 자기가 받아야 할 저주가 얼마나 무시무시한 것이었는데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건져내어져서 오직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자가 되었고 그들은 그 저주를 받는다. 이 사실을 알게 되니까 하박국이 박수를 딱 치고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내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내 밭에 소출이 없어도 나는 나에게 구원을 베푸신 그 하나님만을 기뻐하겠습니다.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고백이에요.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 말이라고요, 이게. 내가 지금 혹시 조금 덜 먹어야 되는 상황이고 혹시 좀 남들보다 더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고 그래도 나는 여호와로만 만족한다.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말이에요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데 나는 왜 이렇게 늘 부족할까? 우리 그러고 있잖아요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여야 되는데 아니란 말이에요. 여러분, 우리는 하박국의 이 고백을 우리도 동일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. 무화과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들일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 안에서 즐거워하련다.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. 왜? 나는 알았으니까. 나는 그렇게 죽어야 할 자인데 나에게 믿음이 주어져서 나는 그렇게 건져냄을 받은 자니까 나는 기쁘다. 그게 우리의 고백인 것입니다.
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. 오늘의 결론입니다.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 믿음은. 여러분, 여러분 혹시 지금 나는 예수 믿었는데도 왜 이렇게 아직까지도 죄에 대한 욕구가 끊임없이 솟아오를까? 왜 예수 믿었는데도 아직도 나는 왜 이렇게 돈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할까? 왜 예수 믿었는데도 나에 대해 마음속에는 이렇게 욕정이 끓어오를까? 혹시 그런 실패와 좌절의 자리에 계신 분들 계십니까? 여러분은 지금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먹고 살겠다고 도망쳤던 그 자리에 계신 거예요. 여러분은 지금 자기가 살겠다고 자기 아내를 왕에게 팔아먹는 그 아브라함의 자리에 서 계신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은 그 일들을 다 겪어내고 모리아산에서 백세에 낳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턱 믿음으로 바칠 수 있는 자로 만들어져 갈 것입니다. 아브라함의 삶과 하박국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좀 보시라는 거예요. 그리고 용기를 좀 내시라는 거예요. 여러분은 진짜 백 점이라는 거예요. 믿음은 나에게 이미 주어졌고 그 믿음은 반드시 나를 나의 주관적인 믿음으로 끌고 갈 것이다. 그것이 여러분의 위로가 되셔야지 아픈데 손 얹고 기도하세요. 다 나을 거예요. 이딴 것 갖고 기뻐하지 마시란 말이에요. 기도하면은 예, 로또 맞을 거예요. 코미디 아닙니까 이거? 예배당에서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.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.